여기다 보내시면 즉석으로 골라서 대신 카톡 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준이. 코로나 때부터 봐온 초육 팬입니다. 저는 약 1년 정도 짝사랑해온 여사친 있습니다. 그 여사친은 너무 착하고 너무 귀엽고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의 특징을 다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에 비해 저는 너무 초라합니다. 그래서 내년까지 관리해서 고백하려다가 오늘 고백하려는데 제발 도와주세요. 이 친구와는 사이는 좋고 가끔 티키타카도 하고 주변 사람들도 분위기가 좋다고 합니다. 저는 이 친구와 진짜 연인까지 되고 싶습니다. 제가 가끔 떠보는데 그때마다 하하하 이러고 귀엽다고 하면 그런가 이럽니다. 너무 귀여워 죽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친구와 교회에서 방송부를 하고 있는데 그 친구가 할 때마다 힘내라고 하고 인스타 이상형표도 딱 저라 고백을 꼭 하고 싶은데 제발 부탁드려요.
초등학교 6학년이 이상형 이렇게 구체적이야?
이상형표, 음악, 기타랑 노래, 키 나보다 큼, 운동, 농구, 축구, 데이트할 때 옷 잘 입음, 맛집 잘 찾아줌, 스킨십 잘 잘해줌, 잘하는 거 악기 잘 다룸, 운동 잘함, 요리 잘함, 고백 방법 카톡 만나서.
어? 고백 방법에 카톡 있는데? 이거 해볼까 이거? 고백 멘트 좋아해, 사귀자, 사랑해. 오? 시청자분 이거 근데 다 포함이 된다고요? 이거 그냥 답안지 보고서 고백하면 될 것 같은 고백 방법이 다 나와 있어 여기. 일단 카톡으로 고백하는 거 좋다고 자기가 해놨고, 고백 멘트 좋아해, 사귀자, 사랑해 세 개 동시에 몰아붙이겠습니다. 일단 카톡 보내겠습니다. 식구 빠르게 간다. 로켓 배송보다 빠르게. 오! 자냐 그랬는데 대답을 안 하고 왜? 뭐함? 오, 바로 읽으면 읽고 있어요? 뭐야? 코딩은 제가 음슴체로 해야 된다고 배웠기 때문에 예전에. 그냥 있는데? 관심 없어 보이는데? 왜 그냥 있는데? 너 이상한 나잖아. 왜 이렇게 까칠하게 굴어? <laughs> 시크하네. 오히려 더 끌리는데? 너 꼬시고 싶어졌어. 내가 오늘 너 여자친구로 만들고 말겠다. 마음 불태우게 하려고 일부러 이런 거지? 이제 잼들 요런 드립 또 좋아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취향 좀 파악하고 있겠습니다. 다정한 사람을 좋아한다 그래서 다정하게 카톡을 해달래. 어, 웃어? 오케이, 썸녀 웃음 짓게 만드는데 성공했습니다. 아재 드립으로 띄고 있다고? 다정하게 다정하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최대한 다정하게 해볼게요. 아유, 감이 안 오네. 일단 다정하게. 척추 수술 7천만 원이야. 알아? 너 척추까지 신경 써주는 남자 있음? <laughs> 오씨, 망했다 이거. 이런 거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아, 말투가 너무 성인이었어. 기가. 나 궁금한 거 있음. 안되겠다. 빠르게 화제 전환해서 이상형 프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나 기타도 잘 치고 노래도 잘 부르고 키 너보다 크고 운동, 농구, 축구 잘하고 데이트할 때 옷 잘 입고 맛집 잘 찾아주고 스킨십 잘해주고 악기 잘 다루고 운동 잘하고 요리 잘하고 강아지상에 토끼상인데 너 이상형 꽤 적은 거 이거 나야? 바로 돌아간다. 시간 끌지 않겠다.
이거 다 나야. 내 얘기잖아. 목소리도 중좀. 나? 오이, 뭐야? 착각하냐고? 야! 아니, 생각을 하고 말하는 거야. 지금 10초도 안 지났어. 아무 사람도 아니야? 아, 그래? 그럼 아직 괜찮아. 알았어? 오? 근데 이걸 캡처해서 가지고 있었네. 너가 이걸 왜 가지고 있는데? 오? 급팔지? 왠지 설명하면 너 기절할 수도 있음. 괜춘? 각오돼 있음? 이건 얘들이 하길래 한번 해본 거라고? 와, 뭐야? 야! 잠깐만! 자, 시청자분 어떡해요? 피하는데 지금 눈치챘는데? <laughs> 아니, 잘 거래. 야, 이거 영고백 1차임인데? 내 말 안 듣고 잘 거임? 시청자님 이거 어떡해요? 고백하지 말아요? 야, 썸도 아닌데? 야, 하지 말래 그냥. 야, 뭐야, 이상형표 이거 나 아니라고? 아니, 이거 나잖아. 너 부끄러워서 그래? 카톡으로 고백하는 거 좋다고 여기 동그라미까지 쳐놓고서 왜 이래? 밤이라서 오해하는 것 같다고 하시는데? 야, 이거 카톡 안 보네? 와, 씨, 말이 계속 없으셔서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
울지 말고 7번 넘어져도 일어나고 아직 고백한 거 아니니까 차인 것도 아닙니다. 아시겠죠? 고백한 적 없습니다. 저희는. 여기 고백했나요? 나중에 시간 일찍 하자고? 낮에도 똑같습니다. 8시죠? 8시도 똑같습니다. 엄친딸이었어? 어쩐지 말이 짧더라니. 저희 고백한 적 없어요.
어? 썸녀한테 카톡 왔다. 후기!
오해할 수도 있는데 예전에 궁금해서 물어보려다 지워야 하는데 깜빡하고 못 지웠어. 그래서 물어본 거야. 응, 근데 아무튼 이거도 아니고 다른 사람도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
두 번 죽이네 이거 진짜. 와, 아예 접근도 못하게 하는데 그냥?